안녕하세요. 결혼할 배우자를 이지하게 찾아드리는 간결입니다. 자, 이번에는 결혼정보회사 팀장이 말하는 이런 사람은 굳이 결혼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주관적으로 생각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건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취미 부자입니다. 한 가지 취미에 미쳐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다양한 취미를 가진 사람을 이야기하는 건데, 스포츠, 독서, 음악, 미술, 게임, 공부 등등 자신의 여가 활동이 정말 많고 나는 이걸 해도 저걸 해도 계속 나의 새로운 취미가 계속 계속 생겨나는 사람이에요. 결혼을 하는 이유는 많지만 그중 하나가 외로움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런 취미 활동을 계속하고 새로운 취미가 계속 생겨난다면 외롭거나 심심할 틈이 없겠죠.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이 이성한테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삶의 만족도가 높은 사람은 이성한테 크게 얽매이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취미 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딱 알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다 보니까 크게 이성한테 얽매이지 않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는 합니다. 그래서 자기 취미 활동하고 사회생활하고 자기 개발해도 부족한 사람이 결혼이라는 걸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성격적인 부분입니다. 바람둥이 같은 건 당연하니까 패스하고, 어, 결벽증 환자, 아니면 동성을 좋아하는 사람, 이런 분들은 아마 누구랑 같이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일 겁니다. 동성만 좋아하는 사람은 결혼 안 하겠죠. 그런데 동성, 이성 둘 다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다 그러진 않겠지만 숨기고 살아가면서 트젠바나 게이바나 이런 데를 가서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신의 배우자한테 숨기면서 거짓말하면서 살아갈 바에는 굳이 결혼을 해야 하나 싶습니다. 바람이나 다를 게 없거든요. 그리고 결벽증 환자가 제 주변에 환자까지는 아닌데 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일단 과자를 집에서 먹는다면 일단 끈끈이 롤러를 손에 들고 과자 하나 먹고 롤러 밀고 과자 하나 먹고 롤러 밀고 그냥 롤러, 끈끈이를 손에서 내려놓지 않아요. 하루에 두 번 이상 청소기를 돌리고 물걸레질하고 걸레를 빨아서 먼지 쌓일 만한 곳 다 닦고 각질 확인, 귀청소, 배꼽대 확인 등등 진짜 청결함을 완전 우선시해요. 이런 사람이 부부관계를 할까요? 하긴 하겠지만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울 뿐더러 정상적으로 하기도 어렵고 몇 달에 한 번 할까 말까이겠죠. 이 결벽증을 가지고 계신 분은 본인도 힘들 겁니다. 근데 결벽증이 아닌 다른 누구랑 같이 산다? 양쪽 다 스트레스일 겁니다. 그래서 결벽증이신 분도 그걸 고치고 나서 결혼을 하시는 것이 서로를 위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다른 건 흔해서 이거 하나만 더 이야기하려고 해요. 돈 많은 사람은 굳이 결혼을 해야 할까요? 저는 부유함은 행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돈의 양이 최소 현금으로 내 자산으로 오십억 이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정쩡하게 돈 있는 사람 말고 정말 돈 많은 사람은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굳이 결혼을 해야 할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한 번씩 하잖아요. 내가 돈이 많으면 여행 다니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흥청망청 쓰면 살 거야 라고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돈 관련해서는 좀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릴 때부터 돈이 정말 많아. 그럼 그 돈의 가치가 어렸을 때 찢어지게 가난했던 사람이 자수성가해서 백억대 부자가 되었을 때 그 돈의 가치와 어릴 때부터 백억이 부모님 자산으로 있어서 풍족하게 살아오면서 물려받은 사람하고 이 돈이 주는 행복감이 같을까요? 전 다르다고 생각해요. 돈은 부유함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지 행복의 척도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돈만 많다고 해서는 행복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은 모든 것에 질리기 마련입니다. 돈도 마찬가지로 쓰다 보면 다 똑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돈 쓰는 것에도 큰 감흥이 없어지는 순간이 올 거라는 거죠. 하지만 가정이 주는 안정감, 평온함, 행복감 이런 것은 매일매일 느끼지는 못하지만 지속 가능한 행복이기 때문에 돈만 많다고 해서는 결혼을 안 해도 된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단이라고 달았잖아요. 그 이유가 명확한 결혼을 안 하려는 이유가 있으면 안 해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남들이 힘들다고 해서, 남들이 좋을 거 하나 없다고 해서 결혼이라는 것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합니다. 모든 것에 양면성이 있듯이 결혼이 주는 장점과 단점은 분명히 있겠지만 그럼에도 가정을 꾸렸으면 하는 이유는 언젠가 내가 무너지고 실패하고 힘들어 죽겠을 때 돌아갈 곳 하나는 있어야 하잖아요. 조두순도 그렇게 무자비한 짓을 벌였음에도 배우자는 끝까지 탄원서도 쓰고 조두순 곁에 남아있잖아요. 그런 사람 혹시 곁에 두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은 몰라도 저는 그런 사람 옆에 두고 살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결혼은 하고 싶으나 만남의 기회가 적어서 고민이신 분은 제 연락처와 간단한 테스트를 남겨둘 테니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결이었습니다.